하루에 삼 달러씩 누적해가지고 그거를 한 방에 좀 비싼 주식을 제가. 안녕하세요. 매일 주식 사는 밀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입니다. 수요일이에요. 오늘은 나스닥이 또 오르네요. 어제 고점을 찍고 나서 뭐 다시 올라가고 있네요. 좀 내려오나 싶었더니 다시 올라가는 장세입니다. 저의 포트폴리오는 현재 백오십일 달러 배당을 받고 있고요. 총 삼천육백칠십삼 달러 투자 중입니다. 자, 저의 오늘 자산의 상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는데 또 이거 막판 가면 또 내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좋지 않아요. 그래도 오늘 초반에는 제가 가진 주식들이 조금 힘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하다는 거. 그래서 오늘도 한번 주식 쇼핑을 해보면서 뭐가 좋을지 한번 골라볼까요? 자, 오늘 뭐가 좋을까? 오늘도 한 팔십 달러 정도 구매할 예정이에요. 어, 제가 만 사백이면, 음, 조금 계속 조금씩 아꼈다가 나중에 기술주를 한 방에 팍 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특징적인 건 아크 이 이티에프가 인기가 좋아서 그런지 날이 갈수록 살 수가 없네요. 제가 조금 내려오면 살까 했는데 와, 거의 십 퍼센트씩 다 올랐어요. 아크 더블유, 아크, 아크 K 이게 육십오 달러에도 한번 봤었는데 와, 이때 샀어야 되는 느낌이에요. 계속 오르네요. 오늘 스타벅스는 좀 마이너스를 보고 있고, 어, 리얼 인컴이 조금 많이 내려왔네요. 그 리치주 중에서도 괜찮은 주로 알고 있는데, 음, 리얼 인컴이 오늘 조금 내려와 있고, 에이엠디는 조금 오늘도 마이너스고, 코카콜라는 계속 이 사십사 점 계속 내려오고 있네. 계속 이, 여기서 횡보하는 느낌이에요. 한 달 동안 음, 이, 이, 이 지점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는 느낌. 그리고 이 리튬 이티에프는 계속 오르네요. 진짜 여기서부터 쉼없이 올랐어요. 다시 내려올까? 제가 이거 사고 싶은데 오늘은 또 STAG도 이십구 달러 정도 돼서 한번 사보는 것도 좋은 판단일 것 같고, 아, 오월 달에 이게 이십삼 달러였네. 음, CCL은 어제 제가 좀 샀는데 또 내려가고 있죠. 역시 제가 사면 아, 계속 내려갑니다. 그래도 오늘 조금 회복하는 다우회계에서도 오늘 살만한 게 엑슨모바일도 제가 샀던 것보다는 지금 내려와 있고, 화이자 아니면 쓰리엠, 시스코도 괜찮죠. 시스코 오 일 동안 계속 좀 내려오고 있네요. 세 달 동안은 여기서 좀 횡보하고 있고, 그리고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인데 저도 이 정확하게 요거는 공부하려고 하고 있어요. All weather라고 해서 좀 유명한 그 김단태님의 유명한 포트폴리오더라고요. 지금 뭐 추천하지 않는 거라고는 하지만 어떤 경제 상황이든 조금씩 계속 상승하는, 그래서 돈을 잃지 말자 하는 전략이라고 하는데, 요거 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지금 수익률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공부한 다음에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주식이, 주식은 이미 있으니까 주식 외의 거, 뭐 채권이, 채권이라든지 뭐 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직 제가 공부하는 단계여서 이렇게 all weather라는 요 wishlist를 좀 담아놨고요. 제가 좀 공부한 다음에 이 wishlist 포트폴리오도 한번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나중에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칠, 팔월 목표로 했던 주식들, 존슨앤존슨은 제가 이게 계속 누적하다가 가격이 되면 바로 살 겁니다. 지금도 한 누적 금액이 한 이십 달러? 한 삼십 달러 정도 있어요. 하루에 삼 달러씩 누적해가지고 그거를 한 방에 좀 비싼 주식을 제가 목표했던 십만 원으로는 살 수가 없으니까 이런 방법이라도 써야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래서 오늘 배당 관련 이티에프도 있는데 에스피에이치디를 계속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음, 네. 기술 이티에프도 있는데, 아, 가격들이 다 날라갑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ETF 있던데 그런 거 살까요? 뭐 스카이? 그런 것도 있던데, 헬스케어, 헬스케어 섹터도 괜찮은 것 같고, 엑스엘브이, 모닝스타 삼, 사 정도면 뭐 준수하죠. 삼, 사 정도면 준수하고, 헬스케어를 백 퍼센트. 그래서 존슨앤존슨이나 뭐 유나이티드 헬스 뭐 이런 화이자, 화이자도 있네요. 이게 그러면 배당도 줄 것 같은데 화이자가 있는데 배당을 안 준다? 그건 말이 안 되지. 아, 역시 배당도 주네요. 영 점 사이. 이걸 하면 한 이 퍼센트 정도? 한 일 점 몇 프로 정도 주는 것 같아요.
음, 삼육구기도 하고 헬스케어 요것도 관심이 가네요. 요것도 제가 wishlist에 넣어놨는데, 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상승제, 상승세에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에 좀 내려온 게 있으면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요 헬스케어 이티에프를 하나 가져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아, 뭐 사지? 오늘도 약간 결정장애가 좀 있는데, 아, 자, 오늘 좀 제 거 내려간 거 봅시다. 그러면 오늘 T, T는, T는 얼마지? 오늘? T는 현재 얼마일까요? 삼십 점 사공. 삼십 점 사공도 괜찮긴 한데, 아니면 스-, STAG? STAG 살까요? STAG는 근데 제가 이십구 점 공육이어서 이십구 점 일팔이니까 오, 이거 하나 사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오늘 하나 사도 나쁘지 않다. 리치 주기도 하고 좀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는 것 같네요. 배당률도 꽤 괜찮아요. 사 점 구삼 퍼센트. 사 점 구삼 퍼센트. 오늘은 그럼 STAG 하나 일단 사고요. STAG, STAG 한 주. 오늘 팔십 달러를 사기로 했으니까 제가 STAG 한 주 한 이십구 점 일구 접수했고요. 그러면 한 오십 달러 정도 사고 싶은데 제가 다우에게를 뭐 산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요 화이자, 화이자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요게 좀 현재 코로나 때문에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 근데 얘가 계속 떨어져요. 계속 떨어져요. 왜, 왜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오, STAG는 하나 샀고, 웰그린 부츠, 월, 월그린 부츠인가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요거 그 요것도 배당은 좋은데, 음, 한 오십 달러 중에 살 수 있는 거. 제가 그 배당이 지금 삼육구가 좋지 않은데, 삼육구가 좋지 않다는 건 저 배당 월이 이 삼육구가 지금 좀 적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채워주고 싶은데, 요걸 채울 거면 삼육구에 배당을 주는 놈으로 한번 사, 사보시죠. 다우. 얘는 이오. 아, 이오네. 얘는 이게 삼육구였는데 제가 이거 산 거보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사도 괜찮을 것 같아. 칠 점 구오에 삼, 어? 얘 이오야? 어? 삼육구였던 것 같은데. 엑손. 엑손 삼육구인데 여기가 잘못된 거야? 뭐야? 배당일이 배당 배당 락일이 이오십이고, 음. 엑손모빌. 그러면 화이자는 시스코. 시스코는 찾아보는 것보다 그 여기서 보는 게 낫겠죠? 지금 배당이 정말 많이 주고 보면은 어, 삼십육 맞네. 삼육구 십. 요거 일단 하나 더. 제 엑손 또 한 주 더 살, 살 겁니다. 이러면 엑손 한 주 사고, 아니면, 어, F, PFE 얘는, 어, 얘도 삼육구인데? 삼육구? 시스코는 아, 아쉽게 일사칠이네요. 일사칠. 이게 배당락일인가? 일사칠. 아쉽게 일사칠. 그러면 화이자 아니면 엑손인데, 엑손이 배당률은 엑손이 더 좋단 말이죠. 음. 그리고 클만한 것이 더 화이자보다는 엑손이다. 아, 고민이다, 고민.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새로운 주식 화이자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화이자. 오늘 이렇게 지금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삼 개월치를 보면 좀 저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오늘은 화이자 그럼 뭐 인상, 인, 임상시험? 뭐 백신 치료제 이야기도 나오고, 에프비 화이자, 화이자를 한 주 사겠습니다. 화이자, 화이자 삼십사 점 이오, 삼십사 점 이사. 어? 사려고 하니까 계속 내려가. 삼십사 점 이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거 뭐 사자마자 내려가. 일단 <laughs> 사자마자 내려가고 있는데, 아, 삼십사 점 이사에 하나 샀어요. 그리고 오늘 육십삼 달러 정도 샀거든요. 육십삼 샀으니까 팔십 달러니까 십칠. 그러면 오늘 뭘 사야 될까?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남자니까 CCL을 하나 사겠습니다. CCL. 제가 CCL을 응원하는 느-, 기분으로 어제와 같이 CCL을 하나 딱 사면 딱 될 것 같아요. 음. 요거 한 주, CCL 한 주, 아니면 다른 거 살까요? 그 배당 ETF 중에 하나 있던데, 고배당 ETF 중에 좀 저렴한 거 하나 있었어. 슈퍼 에스디아이브이? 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CCL 그 사이에 매수가 됐습니다. 다음에는 요것도 한번 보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요거는 나중에 한번. 아, 근데 모닝스타가 하나네. 별로, 음, 좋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듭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STAG, STAG 한 주 추가했고요. 계속 사는 것만 사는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은 화이자 하나 추가했고, 이십구 점 일구 달러, STAG는 이십구 점 일구 달러 한 주 샀고, 오이씨, 사자마자 내려간 거 실화입니까? 그리고 에프비, 어씨, 에프비 화이자, 화이자가 혹시 오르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나. 이제 한 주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그리고 CCL, 아, 요 녀석 제발. 요거는 계속 조금 십팔 달러가 목표입니다. 평단 십팔 달러가 목표여서 요걸 한 주씩 조금씩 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세 개 구매했습니다. 조금 오르, 오르고 있네요. 오, 좋아. 그래서 오늘 배당은 어떻게 바뀌었을까? 제가 빠르게 입력하겠습니다. 이게 두 번 입력하니까 좀 그렇죠. 저도 다른 걸 써볼까? 요걸 좀 고민하고 있는데, 제가 좀 고민해보면서 좀 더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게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 맞나?
이 달러 올랐은 거 맞죠? 색깔이 바뀌었어. CCL 십사 점 구삼, 그리고 STAG, STAG 이십구 점 구. 음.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한 배당이 삼 달러 정도 늘었습니다. 그래서 화이자가 어디 있어? 화이자 삼백구십이 일 점 오 달러 주는, 어, 주식을 추가했고, 아, 요새 맨날 자산은 좀 줄어들고 있는데 그래도 배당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평가손익이 배당보다는 배당이 평가손익보다 배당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이득이라고 생각하고, 오늘도 좀 고민을 해보면서 제가 목표했던 다우회계 중에 종목을 하나 샀고요. 어, 이티에프도 좀 늘려야 돼서 배당 이티에프도 늘린다고 해서 내일은 배당 이티에프를 한번, 음, 더 추가 구매하는, 아마 에스피에이치디를 사지 않을까요? 에스피에이치디를 사거나 아니면 에스피와이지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면서 내일 사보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계속 올라서 아, 고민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구매 마치고요. 오늘은 이상입니다. 밀레였어요.